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회사인데 가짜로 판명이 나고 성분 분석을 했는데 단 1%도 들어가지 않은 가짜입니다. 금남일의 골드인사이트입니다. 최근에 가짜 골드바가 굉장히 이슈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회사인데 다량의 골드바가 가짜로 판명이 나고 한국판매업 중앙회에서 성분 분석을 했는데 금의 성분이 단 1%도 들어가지 않은 가짜입니다. 한국금거래소 경산점에 고객님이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 문제에 가짜 골드바를 가지고 오셨는데, 고객님께서 가지고 오신 골드바는 가짜 골드바는 아니었고 진품 골드바입니다. 어제 고객님께서 가지고 오신 골드바가 바로 이 회사 골드바입니다. 굉장히 이슈의 중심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개인 간의 골드바 거래가 굉장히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가짜 또는 성분 함량이 미달되는 골드바를 개인 간에 거래를 하게 된다면 아마 상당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금 중량이 맞는지, 그리고 골드바의 단면을 잘랐을 때 금의 성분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단면을 한번 잘라봤습니다. 잘랐을 때 가짜는 이 잘라진 단면으로 금이 아닌 다른 성분이 반드시 묻어나게 됩니다. 정품 골드바라고 한다면 이 잘라진 단면으로 진짜 금의 면이 나타납니다. 물론 성분 분석기를 통해서도 함량이 99.99%가 나오는지 아닌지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차, 3차 점검을 통해서 이 골드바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확실하게 분석을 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이 골드바가 실제 37.5g이 맞는지 중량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울에 올려보겠습니다. 37.5g. 중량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이번에 가품 이슈가 있었던 골드바는 실제 중량보다 더 나옵니다. 저울에 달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정품 골드바는 실제 표기되어 있는 중량과 실제로 저울에 달았을 때 중량이 같아야 됩니다. 이 부분을 유념하셔서 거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듯 최근에는 많은 개인 간의 거래들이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는데, 만약에 중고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 이왕이면 공인된 지점을 통해서 안전하게 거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고객님께서 보유하고 계신 골드바를 시세보다 좀 비싸게 팔고 싶다, 또는 정품 골드바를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금남일의 골드인사이트를 노크해 주세요. 정품 골드바를 안전하게 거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금남일의 골드인사이트.